아, 내용 정리는 다 했는데 이번엔 인트로 뭐하지? 오,
주연님의 인트로 오 세대 사진을 띄우고 아이패드 사 세대를 들고 에어팟을 끼고 헤드뱅잉하며 주연님이 화면 아래서 스르륵 올라온다. 괄호 열고 지갑이 텅텅 비어있는 것을 보여주며 괄호 닫고.
이번엔 사지 말아야지. 지금껏 본 적 없는 컴퓨터. 이건 못 참지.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하나, 둘, 셋. 이번 발표 본 감상! 제 통장은 탈탈 털릴 것 같고요. 오월 중에 또 재밌는 리뷰로 많이 찾아뵐 것 같아요. 제 통장만 털릴 수 없어서 여러분들께 핵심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신형 아이맥 소식입니다. 팀쿡 옆에 호수로 카메라가 들어가더니 호수 안에 고래가 사는 모습으로 시작됐는데요. 처음에는 웬 호수 안에 고래? 뭐야 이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번 아이맥이 딱 그렇더라고요. 이번 아이맥은 애플 실리콘의 엠원 칩이 적용된 첫 번째 아이맥입니다. 기존 인텔 맥의 큰 로직 패드와 방열판 대신에 system on chip 설계의 작은 로직 패드와 작은 두 개의 팬이 들어가서 발열과 소음을 낮췄습니다. 평상시에는 십 데시벨 이하라고 하는데요. 사실 기존 아이맥의 이 곡선형 디자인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예요. 저 역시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만 본다면 직선형보다는 곡선형이 좀 더 예쁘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번 아이맥의 이 얇은 직선형 디자인은 이 엠원 칩의 집약적인 설계를 자랑하기 딱 좋은 구조입니다. 기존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던 부분까지 완전히 없애버린 십일 점 오 밀리미터 두께의 얇은 정말 디스플레이 하나 정도로 보이는 제품이 일체형 피씨라는 점에서 엠원 칩이 정말 이렇게 작고 얇고 portable한 디자인을 가능하게 하는구나. 물론 아이맥은 portable하진 않지만요. 엠원 칩셋이 탑재된 portable 제품은 조금 있다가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색상도 다양해졌습니다. 일곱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요. 블루, 그린, 핑크, 실버, 옐로우, 오렌지, 퍼플 색상이 있고요. 앞면은 약간 옅은 색상으로 흰색 베젤과 조화를 이루게 디자인을 했고 뒷면은 더 강렬한 색상으로 처리했습니다. 진짜 예쁘더라고요. 인테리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고민스러운 그런 강렬한 색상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다행히 또 실버 색상도 살아있습니다. 이십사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갔고 백십삼만 픽셀에 사 점 오 케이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피쓰리 색영역과 최대 오백 니트 밝기를 지원하고요. 당연히 True Tone도 지원합니다. 기대감이 많았던 미니 엘이디는 아이맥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또 이번 아이맥에서는 카메라와 마이크를 강조했는데요. 비대면 시대에 접어들면서 피씨로 화상회의 같은 걸 하는 경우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 부분을 많이 강조한 게 아닌가 싶어요. 천팔십 픽셀 에이치디 해상도의 FaceTime 카메라에 엠원 이미지 신호 프로세서가 들어가는데요. 촬영 중인 각 화소를 분석해서 노이즈 감소, 조정 보정, 톤 매핑, 디테일 향상 등의 처리를 빠르게 해주고 좀 더 커진 이미지 센서로 어두운 곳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담아낼 수 있게 했습니다. 물론 얼마나 좋아졌을지는 또 실제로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여기에다가 beamforming 마이크로 사용자의 목소리를 좀 더 선명하게 전달하고요. 주변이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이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는 비대면 회의나 이 대화들을 좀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게 해준다는 점을 강조하더라고요. Force canceling woofer를 탑재한 하이파이 스피커 여섯 개, 돌비 애트모스 콘텐츠를 재생하면 공간감 음향을 지원한다는 점을 이야기하면서 지금까지 맥 사운드 시스템 중에 가히 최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스피커가 아래로 나 있어서 사운드가 좀 이렇게 울려 퍼지는 방식으로 되는 것 같은데 빨리 써보고 싶네요. 포트 구성은 디스플레이 포트, 썬더볼트 쓰리, 유에스비 포, 유에스비 삼 점 일 어댑터를 통한 썬더볼트 투와 에이치디엠아이, 디브이아이, 브이지에이를 지원하는 썬더볼트 포트 두 개, 그리고 유에스비 쓰리 포트 두 개, 기가비트 이더넷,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와이파이 식스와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고 육십 헤르츠에서 최대 육 케이 해상도를 구현하는 외장 디스플레이 한 대를 지원합니다. 충전용 케이블은 자석으로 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케이블도 색상을 또 다 맞췄더라고요. 소형 어댑터로 충전을 할 수가 있고 이 충전기에 이더넷 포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함께 사용하는 매직 키보드와 매직 마우스, 매직 트랙패드도 똑같이 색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맥도 깔맞춤을 할 수가 있고 또 저 같은 깔맞춤 성애자는 이걸 또 죄다 사겠죠? 이건 못 참지! 매직 키보드에는 처음으로 터치 아이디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매직 키보드는 총 세 가지로 나오는데 터치 키보드와 숫자 키패드가 들어간 버전, 그리고 터치 아이디만 들어간 버전, 기본 모델 세 가지입니다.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팔 코어 씨피유에 칠 코어 지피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에 팔 기가바이트 램이 들어간 모델은 유에스비 포트 두 개가 빠지고 이더넷 포트도 빠졌는데요. 여기에 키보드는 기본 매직 키보드가 들어갑니다. 이 모델은 네 가지 색상으로만 선택할 수 있고 한국 가격으로는 백육십구만 원입니다. 미국 공홈 가격으로는 천이백구십구 달러던데 한국 가격으로 바뀌니까 한 이십만 원 정도 더 비싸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다른 옵션으로는 팔 코어 씨피유, 팔 코어 지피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에 팔 기가바이트 램이 들어가고 유에스비 두 개 추가, 이더넷까지 들어간 모델이 한국 가격으로 백구십사만 원. 추가 가능한 옵션으로는 저장 장치는 최대 이 테라, 메모리는 십육 기가바이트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keynote를 보면서 구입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오월 달에 리뷰로 다시 찾아뵐게요. 자, 그런데 이제 엠 원 칩셋은 맥만의 전유물이 아니게 됐습니다. 결국 아이패드에도 엠 원 칩셋을 탑재합니다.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 소개하는 부분이 엠 원 칩셋을 맥 개발팀에서 <laughs> 훔쳐다가 아이패드에다 집어넣는 영상으로 시작이 되는데, 아니 팀쿡 아저씨 주접 이거 뭐냐고 진짜. 어쨌거나 엠 원 칩셋이 아이패드에 들어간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아이패드를 이제 맥처럼, 즉 피씨처럼 사용할 수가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더 와닿게 말씀드리자면 맥에서 사용하던 프로그램을 이제는 아이패드에서도 쓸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특히 생산성 툴들, 그래픽 작업에 쓰이는 프로그램 같은 것들, 뭐 이런 걸 이제 아이패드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아이패드 프로에 들어간 엠 원 칩셋, 팔 코어 씨피유는 최대 오십 퍼센트 더 빠른 성능, 팔 코어 지피유는 사십 퍼센트 더 빠른 그래픽 성능을 보여줍니다. 거기에 기존보다 두 배 빠른 저장 장치, 또 최대 이 테라바이트의 저장소를 제공하는데요. 램은 팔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번 애플 발표 이전에 친구들이랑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이패드를 팔고 맥북을 구입할까 고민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자리에 있던 친구들 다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그래, 아이패드는 맥북의 활용도에 못 미친다. 아이패드는 아직 피씨의 호환성을 따라올 수도 없고 그 피씨의 활용도를 따라올 수가 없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는 그 말을 취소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정말 아이패드를 노트북 피씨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여는 거거든요. 거기에 파이브지 cellular를 도입했고 프로급의 광각, 초광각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이번에는 전면 카메라의 핵심적인 변화가 있는데 전면에 초광각 카메라를 도입했습니다. TrueDepth ultra-wide 카메라는요, 최대 백이십이 도 화각으로 센터 스테이지라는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이게 사람을 항상 가운데에 둘 수 있도록 앵글을 조절하는데 인원수에 따라 화각도 조절해줍니다. 사실 갤럭시 폴드 투에 들어갔던 기능이랑 동일한 기능이어서 와, 진짜 신박하다, 놀랍다, 혁명이다, 혁신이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실제로 사용했을 때 얼마나 자연스럽게 얼마나 정교하게 구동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이패드 프로도 구입할 예정입니다. <laughs> 그런데 TrueDepth 카메라 얘기가 나온 만큼 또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번에도 Face 아이디 언급은 했지만 결국 터치 아이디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모두가 큰 관심을 보였던 미니 엘이디는 이번 아이패드 프로에 가장 먼저 도입됐습니다. 더 작은 엘이디 소자를 더 많이 넣어서 정밀한 밝기 조절이 가능해졌는데요. 수치로 따지면 기존 아이패드에 칠십이 개 들어갔던 엘이디를 신형 아이패드에는 일만여 개를 넣은 수준이고요. 엄청난 차이죠. 명암비는 무려 백만 대 일입니다. 이 명암비는 화면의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을 표현해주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명암비가 높을수록 많이 어두운 부분, 조금 어두운 부분, 많이 밝은 부분, 조금 밝은 부분을 더 디테일한 차이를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또 미니 엘이디를 쓰면서 배터리 지속 시간도 더 길어졌다고 해요. 가격도 많이 올라갈 것이다라는 예상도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놀랍게도 가격 방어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모델이 구십구만 구천 원부터인데요. 물론 이 테라바이트 모델의 cellular까지 하면 이백육십이만 구천 원, 즉 웬만한 노트북보다 훨씬 비싸고요. 십이 점 구 인치 이 테라바이트 cellular는 삼백만 원이 넘습니다. 정말 미친 가격이죠. 옵션을 막 이 테라바이트 이렇게 안 하고 평이한 수준으로 맞췄을 때 기존 아이패드 프로와 비교하면, 그리고 피씨급 성능이 들어갔다고 봤을 때 결국은 가격 방어에는 어, 어느 정도 성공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되니까 사실상 이 안드로이드 태블릿을 하드 캐리하면서 혼자 열심히 끌어올린 갤럭시 탭이 크나큰 위기를 맞게 된 것 같습니다. 올해까지는 갤럭시 에스 세븐 라이트 모델 외에는 새로운 모델에 대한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고요. 갤럭시 탭 에스에잇도, 갤럭시 탭 에스에잇에 대한 소식도 아직까지는 들려오지 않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또 갤럭시 탭이 어떻게 대응해 나갈지 걱정이 되기도 하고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이번 아이패드 발표는 정말 성공적인 발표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에는 기존 애플 펜슬 이 세대가 호환되고요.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와 매직 키보드도 호환이 되는데 매직 키보드에 화이트 색상 모델이 나옵니다. 매직 키보드 블랙 색상 여기 있거든요. 안 써요. 안 쓰는 이유는 무거워서. 근데 이거 엄청 잘 더러워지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때가, 때가 아주, 근데 이걸 화이트로 만든다? 하, 이 미친 가격에 이걸 굳이 화이트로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런 거는 저기 뭐 아이티 tech 유튜버 하는 그런 사람들이나 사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그리고 또 하나 깜짝 놀랄 소식, 바로 아이폰 십이 새로운 색상인데요. 저는 아이폰 십이 미니와 아이폰 십이의 퍼플 색상이 추가된다는 이 소식보다도 애플이 뒤늦게 색상을 추가하는 컬러 마케팅을 한다는 사실이 더 놀랍더라고요. 왜냐면 삼성, 엘지가 항상 처음 출시를 하고 나서 몇 개월 뒤에 막 새로운 색상 내놓으면서 다시 이제 시장에 뽐을 넣기 위해서 쓰는 게 컬러 마케팅이거든요. 항상 그러고 나서 막 이런 건 좀 한 번에 내놓지 그러냐 욕을 막 바가지로 먹고 이랬는데 이 마케팅을 또 오랜만에 애플에서 하네요. 이런 마케팅 방식은 이제 신작이 나오기까지 텀이 길어지다 보니까 중간에 시장에다 뽐을 넣는 그런 방법이라서 아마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모델이 나오기 전까지는 새로운 아이폰은 안 나온다는 뜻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이것 때문에 작년에 퍼플을 안 낸 건가? 음. 그리고 에어태그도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물건에 고리로 부착해두면 잃어버렸을 때 에어태그로 이 물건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Find My 시스템을 통해 작동하고요. 태그가 있는 방향, 거리 등을 알려주고 소리와 햅틱 진동으로 빠르게 물건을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에어태그에는 다양한 각인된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고요. 고리도 고를 수가 있어요. 이 고리는 다양한 색상이 있고 에르메스와 콜라보한 제품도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신형 아이맥, 신형 아이패드 프로, 에어태그, 아이폰 십이 퍼플 색상까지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나중에 실물 리뷰로 볼 때 가장 궁금한 점, 보고 싶은 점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리뷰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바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